네, 무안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주말에 희생자들의 49재가 진행됩니다. 공항은 올 가을까지 문을 닫을 걸로 보이는데 이 때문에 공항 내부에 있던 다른 여객기들이 그대로 발이 묶였고 지역 여행업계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밀착카메라 이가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40여일 만에 다시 찾은 무안국제공항은 조용했습니다. 공항 1층엔 공무원과 자원봉사자 몇 명이 오갈 뿐입니다. 유가족이 머물고 있는 2층은 가족들의 뜻에 따라 촬영하지 않았습니다. 사고 발생 직후에는 이 도로가에 차들이 가득했고 추모하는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고요한 그런 모습입니다. 한 스님이 희생자의 명복을 비는 기도를 합니다. 며칠째 내린 눈으로 이곳 무안국제공항 주변은 하얀 눈천지가 됐습니다. 추모의 벽이라고도 불렸던 이 철조망 앞에는 이렇게 추모 리본이, 분홍색 추모 리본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고인들을 위해 놓아둔 음식들은 이렇게 눈에 뒤덮인 상태입니다. 철조망의 안쪽을 볼 수 없게 파란색 가림막이 설치됐는데 그 너머로 보이는 활주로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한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공항 바깥 상황을 자세히 보니 비행기 한 대가 서 있는 게 보입니다. 저렇게 녹색 항공기, 진에어 항공기가 보입니다. 참사 직전에 대만에서 들어온 항공기인데 공항이 폐쇄되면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항공사가 입은 금전적 손해도 상당한 걸로 추정됩니다. 업계에선 언제든 이륙하면 되는 상황인데 관계당국이 40일 넘게 방치한 건 이해하기 어렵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JTBC에 신속히 조치하겠다는 입장 말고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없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여행사들은 고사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무안공항 폐쇄가 올 10월까지로 길어질 수 있다는 전남도청의 예측이 나오면서 더욱 술렁이고 있습니다. 무안공항 출발 상품을 많이 판매했던 광주 시내의 한 여행사입니다. 여기 보면 무안 직항 전세기 상품 올 5월 7일까지 출발하는 일정이 포스터로 이렇게 홍보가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게 다 없어졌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직원 6명이 근무했던 이 사무실엔 이제 딱 한 명만 근무하고 있습니다.
가장 바쁜 시기가 바로 우리가 1년 중에 방학 때죠. 1, 2, 3월.
네.
12월 중순부터 해서 3월까지.
예.
이때 모든 매출액을 저희들이 만드는데 지금 이 매출액 자체가 완전히 제로가 돼버렸습니다.
예.
100% 제로가 됐다고 봐야죠.
네. 이 지역 관광업체들은 비대위를 구성했습니다. 비극적인 참사의 여파라는 점에서 그간 힘들다는 말을 삼가왔습니다.
저희 사실은 그 참사 이후에 저희 업계에서는 언론에 이야기하지 말자. 우선 희생자분과 유가족분들이 먼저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그 무렵에서 저희가 국제선이
하지만 이제 더는 버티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저희가 협회에서 조사해본 바로는 한 150여 개 업체에 한 2만 명 정도에서 지금 피해가 좀 있고요. 그걸 아마 매출로 좀 산출을 해보니까 한 300억 정도.
지역 여행업계는 무안공항 폐쇄가 풀릴 때까지 광주공항의 국제선을 임시로 운영해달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곧 참사 희생자들의 49재가 열립니다. 언제가 될진 모르지만 이 공항에선 다시 비행기가 뜨고 내릴 겁니다. 온전한 추모와 철저한 원인 규명, 그리고 관광업계의 생존 방안까지 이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해안이 필요한 때입니다. 밀착카메라 이가혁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